에휴, 들키는 줄 알았네. 바보 같은 녀석들, 내 솜에 뭐가 있는지도 모르고. 그러면 얼마나 모였는지 볼까? <laughs> 자, 내 쿠키 반주가 여기 생명가루가 왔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돼. 나중에 전부 반죽에 넣어야지. 차나무야, 씨앗 구슬은 많이 맺었지? <laughs> 비스트 쿠키에 넣을 거 많이 있어야 해. 차나무야, 어둠 마녀 쿠키는 왜 네 찻잎으로 날 만든 걸까? 네 어떤 부분이 강해 보였을까? 그걸 알면 나도 빠진 재료가 뭐였던 간에 네 힘으로 강해질 수 있을까? 치, 다 필요 없어. 이제 와서 무슨... 중요한 건 내가 네 씨앗 구슬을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다는 거지. <laughs> 오른쪽으로 움직여. <laughs> 아, 그럼 왼쪽으로. 좋아, 좋아. 이 씨앗 구슬을 넣고 쿠키 구워야지. 그럼 내가 조종할 수 있어. <laughs> 인형처럼. 두고 보라지. 다들 약올라서 눈물 나게 해줄 거야. 내가 제일 먼저 강력한 쿠키를 구우면 <laughs> 아무것도 모르는 비스트 쿠키들이 <laughs> 내가 만든 쿠키 몸에 들어올 거고, 그때 내가 씨앗 구슬의 힘으로 조종해서 비스트 쿠키들을 내 부하로 만드는 거야. <laughs> 그러면 그냥 쿠키 굽고 있던 어둠 마녀 쿠키도 저 떨거지들도 약오르겠지? <laughs> 어쩔 줄 모르겠지? 그럼 내가 저 녀석들 전부 싹 다 쓰레기 투입구에 넣고 말해야지. 너희는 쓸모가 없어. 폐기 처리한다. 그럼 어둠 마녀 쿠키도 엉엉 울겠지. 후회할 거야. 내가 폐기 처리된다니. 말차맛 쿠키가 나보다 쓸모가 많을 줄이야. 나는 그것도 모르고, 나는 그것도 모르고. 와, 깜짝이야! 무슨 일이야? 누구야? 뭐야, 위에서 나는 소리잖아. 뭐야, 연구소 혼자 또? 조용히 좀.
말차맛 쿠키, 저것 봐. 우리 실험 다 끝났대.
너네 실험 다 끝난 게 나랑 무슨 상관? 뭐, 다 끝났다고?